아휴, 아, 청소를 해볼까? 여기도 쓸고 저기도 쓸고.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골목 사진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사진들 많이 찍으시죠? 자, 요즘에는 그 휴대폰으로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으면 이 뭐야, 포토샵으로 막 얼굴도 고치고 아주 예쁘게들 나오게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지 저희 사진관은 손님이 없어요. <laughs> 왜냐고요? 저희는 포토샵을 쓰지 않거든요. 자, 하지만 저희 사진관만의 아주 특별한 매력이 있어요. 자, 여러분 그 특별한 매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자, 그럼 좋습니다. 오늘 골목 사진관 영업을 시작합니다. <laughs>
반가워 우리는 셀럽. 숨만 쉬어도 비싸. 언제나 실감은 1위. 쏘쏘리 포털 사이트. 붉은길 우리 사진은 찍혔다 하면은 완판. 공항에 가면은 나비. 쏘쏘리 에어포트. 할리우드 스타 못지않는 파파라치. 우리 집 앞 살다시피 하는 대중매체. 뻥이야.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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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좀 찍어줘. 쇼쇼쇼 눌러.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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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터지게. I love photoshop.
아하, 이 사람들. 아이, 고마워 고마워. 아, 자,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누구냐고요? 음악만 나오면 춤추는 우리 동네 사람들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손님 맞을 준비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나저나, 아, 오늘은 손님이 얼마나 있으려나? 에휴.
아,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와요, 어서 와. 보자.
아, 딱 보니까 이력서에 붙일 증명사진 찍으러 오셨구나.
아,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 저는 척 보면 딱 알아요. 자, 의자에 앉으시고, 자, 카메라 보시면 됩니다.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저 아저씨, 저 김태희처럼 찍어주실 수 있죠?
네네. 없죠?
<laughs> 그럼 포토샵 되죠?
안 되죠.
아, 뭐야.
아, 대신 손님만의 특별한 매력을 내가 찍어드릴 테니까 저만 믿어요. 자, 카메라 보시고 저를 따라합니다. 자, 죽여주잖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우리 사진관의 시그니처 포즈예요. 이렇게 따라하면 돼. 자, 다음 동작. 이 몸이 서럽잖아.
아, 아저씨, 왜 그러세요?
아이, 그냥 나 믿고 한 번만 따라 해봐요. 자, 자신있게. 자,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에이, 자신감 있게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내가 제일 잘 나가.
아이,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제일 잘 나가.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Right. 둘째가라면 네 몸이 서럽잖아. Right. 넌 뒤를 따라오지만 난 앞만 보고 질주해. 네가 앉은 테이블 위를 뛰어다녀 I don't care. 느리면 감당 못해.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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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뒤집어지기 전에 제발 누가 날 좀 말려. 옷장을 열어 가장 상큼한 옷을 걸치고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꼼꼼히 살피고 지금은 8시 약속 시간은 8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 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오케이, 지금 포즈 좋아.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자, 좋았어. <laughs> 야, 이거 누가 찍었는지 정말 사진을 잘 찍었구만.
아, 근데 방금 여기서 춤추던 사람들은 누구예요?
아, 그 사람들 신경 쓰지 마요. 우리 동네 사람들이야. <laughs> 자, 이 사진 어때요? 잘 나왔죠?
우와, 이거 진짜 저예요? 완전 잘 나가 보인다.
<laughs> 자, 이 사진이면 취업률 100%예요.
아, 정말요?
<laughs> 자, 취업하고 연애하면 연애 사진도 우리 사진관에서 찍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이, 당연하죠. 힘내볼게요.
자, 언제 어디서나 내가 제일 잘 나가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아, 그래요. 그래, 제일 잘 나가. 글로 나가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바로 이게 우리 사진관의 매력이에요. 어때요? 멋있죠? 그래요, 그래요. 증명사진 안 필요해요? 가족사진 어? 아니야? 그래요.
저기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군대 가시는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아, 어떻게 알게 음악 들으니까 알지. 다 알겠네. 아, 그래, 우리 남자친구 훈련소 어디로 가세요?
아이, 그게 얘가 아니라 제가 가요.
아이고, 아, 그러시구나. 아이, 그만 울고, 그만 울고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요. 자, 그만 울고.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둘은 절대로 헤어질 일이 없겠네.
거봐. 아이, 말씀만이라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자친구가 얼굴도 예쁘고 아주 씩씩하구만. 자, 우리 남자친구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는 어떻게 만났어요?
그녀를 처음 본 건 밤밤클럽 두 번째 테이블이었죠. 허니, 기억나?
허니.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 Yeah. 그대의 아름다운 그 미소가 나를 사로잡았지. Yeah. Hey, 거기 그래 자기 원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함께 하지. Oh honey, oh baby, 좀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그대의 그 섹시한 눈빛, oh 나를 또 바라보았지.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난 숨을 쉴 수가 없었지. Yeah. 그대야말로 하늘이 내려주신 진정한 honey지. Oh. Hey, 거기 그래 자기 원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함께 하지. Oh honey, oh baby, 좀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Now everybody party.
좋았어. 자, 지금 포즈 좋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이번에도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왔구만.
아니, 아저씨, 근데 방금 왔다 간 사람들은 누구예요?
아, 그 사람들, 우리 동네 사람들. 자, 신경 쓰지 말고. 자, 이 사진 봐봐요.
어?
짠.
우와, 사진 진짜 잘 나왔다. 어때? 마음에 들어? 자기, 나 씩씩하게 잘 기다려야 해.
알았어. 몸 건강히 잘 다녀와야 돼.
알았어. 아저씨, 고맙습니다. 덕분에 마음 놓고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충성!
아이고, 충성! 아이, 저희 가요. 내가 응원할게. 안녕. <laughs> 자, 어때요, 여러분? 너무 좋죠? 저희 사진관 막 와보고 싶으시죠? 자, 여기저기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보!
지금, 아니, 당신 여기 어쩐 일이야, 이 시간에?
어쩐 일이라니. 우리 오늘 가족 사진 찍자며.
아, 맞다. 오늘이 그날이었구나. 아, 그나저나 왜 혼자 왔어, 애는?
안 찍는데.
왜?
몰라? 저기 있네. 당신이 한번 가서 직접 물어봐.
아, 쟤 또 저기서 뭐하고 있어? 어디 있어, 우리 애? 아, 여기 있구만. 자, 여러분, 우리 딸이에요, 딸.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자, 왜 거기서 뭐하고 있었어? 오늘 가족사진 찍는 날인데. 자, 사진 찍기 전에 내가 당신을 위해서 우리 딸과 함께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자, 딸 준비해. 빨리 가서 준비해, 준비해. 자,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세요. 자, 그럼 나의 도우미들 불러볼까? 동네 사람들! 자, 준비됐지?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I got it from my daddy. Daddy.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난 어머나 땡 잡았어. Don't think twice. 이미 게임 끝났어. You be my curry, I'll be your rice. My name is PSY. 한국말로 박재상. 너의 변한 눈동자 빠져서 헤엄치고파. 오빠 달린다. 꽉 붙잡아 언니야. 나는 아름다운 아가씨의 동반자. Hold up, wait a minute.
지금부터 선수끼리 바람이 아까워 Turn up louder 불타오르는 아름다운 그대여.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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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 got it from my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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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dad, daddy.
자, 이대로 뒤돌아서 우리 가족 사진 찍는 거야. 자, 저 카메라 보고 찍는다. 하나, 둘, 셋. 좋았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와, 우리 딸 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아, 여러분 너무 잘했죠? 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딸, 이거 봐봐, 사진.
와, 여보, 우리 너무 행복해 보인다. 역시 우리 여보 최고.
행복해 보이지? 최고야, 최고야. 자, 이 사진처럼 우리 가족 영원히 행복하자! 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여보, 빨리 들어와.
어?
우리 먼저 가 있을게.
그래, 그래. 아, 먼저 가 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사진관의 매력에 조금 빠져드셨나요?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좋은 사진이란 좋은 카메라, 좋은 어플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좋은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모두 다 같이 앞으로 좋은 마음으로 멋진 인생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 골목 사진관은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순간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골목 사진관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다는 거 다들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